곰곰이 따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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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릉. 여보세요. 곰곰이가 전화를 걸고 있어요. 누구한테 걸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곰곰이에요. 토실이 좀 바꿔주세요. 잠깐만 기다려라. 여보세요? 나 곰곰이야. 우리 집에서 같이 놀자. 알았어. 곧 갈게. 토실아, 전화놀이 할까? 그래, 재미있을 거야. 여보세요? 소방서지요? 불이 났어요. 빨리 와서 꺼주세요. 네, 곧 갈게요. 여보세요? 병원이죠? 로봇이 팔을 다쳤어요. 네, 곧 치료해 줄게요. 여보세요? 경찰서지요? 누가 제 과자를 몰래 가져가요. 과자를 찾아주세요. 네, 곧 찾아드릴게요. 여보세요? 피자 가게죠? 맛있는 피자를 갖다 주세요. 네, 곧 갖다 드릴게요. 따르릉, 따르릉. 이번에는 진짜로 전화가 왔어요. 네, 곰곰이네 집입니다. 곰곰아, 잘 돌아왔니? 뭘 사다 줄까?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오세요. 아빠, 고맙습니다.